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한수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코인한수입니다. 자, 파일코인 수익으로 나오기 우리의 염원이죠. 존버하면 승리자 되는 이유 이 탄으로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페이지는 자 저번에 일 탄에 이어서 어, 이 파일코인의 인프라 수익을 좀 나타내는 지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 옆에 보시면 여러가지 뭐 리버피어, 더 그래프, 스토리지, 헬리움, 시아, 아카시 등등 여러가지 웹쓰리 기반의 코인들이 있습니다. 이 웹쓰리 기반의 코인들의 인프라 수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인프라 수익을 다 더해도 여기 파일코인, 여기 중요하죠. 중요하죠. 파일코인의 인프라 수익보다 낮다라는 점. 자, 오 점 칠 밀리언 달러라고 하는데 이거는 하나로 고치니까 한 칠십구억 정도 됩니다. 인프라 수익으로만 칠십구억 정도로 나타내고 있고, 웹쓰리의 어떠한 코인들을 합쳐 보더라도 파일코인만큼 좋은 수익을 나타내는 코인이 없다. 뭐 그만큼 웹쓰리에는 독보적인 대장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분기별 수익률 어떻게 나타내는가, 변화에 대한 내용을 좀 간단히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점은 이 부분이겠죠. 자, 일 분기에서 이 분기로 넘어올 때 백십팔 퍼센트의 수익률이 증가를 했다. 아, 분기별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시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쉽게 말해서 이런 것 같아요. 삼성전자가 있는데 삼성전자가 수익률은 잘 내고 있어요. 뭐 판매를 많이 해서 매출을 많이 내가지고 수익률은 증가하고 있는데, 그와 반대로 주식 자체는 떨어지고 있어서 시총이 낮아지는 모습이다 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시총 자체는 마이너스 칠십팔 퍼센트, 일 분기에 비해 이 분기는 시총이 좀 낮아졌죠. 자, 근데 코인 자체는 주식과 똑같이 주식의 개수는 일정하지만 주식의 가격이 떨어짐에 따라 시총이 낮아지는 것처럼 코인도 개수는 일정하겠지만 가격이 떨어짐에 따라 시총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총이 가격의 영향을 받아서 떨어지고 있는 모습. 자, 우리가 많이 신경 쓰는 부분은 아무래도 시총일 것 같아요. 왜냐면 가격이 반영이 되니까. 하지만 현재 가격이 조금 떨어졌지만 그와 별개로 이 파일코인 자체는 어마어마하게 이 웹쓰리 기반에서는 일 티어로 계속 상승하고 있고 성장하고 있다. 그러면 이 성장이 무조건 나비 효과에 이어서 가격에 반영이 될 것이다 라는 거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파일코인을 버리면 안 되고 놓치면 안 되고 끝까지 들고 가야 되는 이유, 뭐 이렇게 희망이라도 주지 않는다라면 모르겠는데 희망도 주잖아요. 그러니까 더 버티셔서 꼭 수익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다 같이 힘내보자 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어, 파일코인 말고 모든 시장이 어제 좀 휘청휘청 거렸어요. 자, 이게 목요일날, 한국 시간 목요일날 유럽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발표가 있고, 그 다음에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죠. 여기 뭐 베이지북도 나오겠고요. 베이지북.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연은 총재 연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가지 어, 지표들과 연설이 있다 보니까 시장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결과값에 대비해서 전체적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 그것 또한 이 파일코인에 영향을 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페이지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 보면 아무래도 어제 좋았던 이 파일코인의 흐름 자체가 좀 무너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어, 사 점 칠팔 달러에서 시작된 상승의 한 추세는 끝났고, 내려와서 피보나치에서 영 점 오 구간에서 지지 저항, 지지 저항 많이 받았죠. 그러고 결국엔 떨어져서 지금 오 점 육팔 라인까지 지지를 받는 모습, 그리고 저항을 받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이슈 때문에 떨어졌거든요. 근데 그 이슈가 걱정에 대한 이슈였어요. 그 말은 즉슨 이 걱정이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가격이다. 그러면 오 점 육팔 달러가 지금 저항 라인이 되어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다시 육 점 삼 그리고 칠 점 삼까지도 단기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차트의 흐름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여기에 나와 있지 않는데 이제 가격적으로 약간 저점을 하고 있고 알에스아이는 저점이 높아지는 상승 divergence도 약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세 전환이, 추세 전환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파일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라. 상승할 거니까 다 같이 좀 이겨내 보자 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분기별 수익률을 지금 이 분기까지 보여드리지 않았어요. 삼 분기가 남아 있습니다. 자, 그 삼 분기는 제가 자료가 정리가 되는 대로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 꼭 시청하셔서 캐치하시고 파일코인이 지속적으로 얼마나 성장하고 있는지 다 같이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코-, 저희 코인한수 검색해 주시고 항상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 제 궁금한 내용들 카톡방 링크 참여하셔가지고 필요로 하는 내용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한수였습니다.